뭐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만큼 욕심이 되게 이제 사활을 걸었다. 제가 말씀드렸죠. 진영 회장은 이거 FDA 리보세라닙과 칼레리주맙의 병용요법에 대해서 사활을 걸었다. 이걸 이렇게 이런 의지를 볼 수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, 일단 오늘 정기 주총회를 하면서 간담회를 진행하면서 CMC 관련 승인 확률을 높고 이제 빠르게 제어가 추진. 그다음에 FDA 2차 CRL 수령 관련 끝장 질의응답이 이어졌다. 자, 일단 뭐 말씀드리면은 지금 오늘 관한 내용이 이 타이틀 있잖아요. 아까 말씀드렸던 담관암 이제 담도암 담관암 이제 그거와 이제 뭐 퇴직금 철회까지 여기에 다 같은 내용입니다. 오늘 있었던 일에 대해서. 자, 그러면서 일단은 오늘 뭡니까? 이제 진영 원장이 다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. 기어이 꽃을 피워내겠습니다. 제가 말씀드렸죠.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 HLB. 예. 일단 지금 이제 뭐 200명이 참석했는데, 일단 지금 말씀을 드리면 여기서.